안녕하세요.
벌써.
안녕들 하세요. 이거
안녕하십니까.
우리 회장님 이수인 장군님이 드디어 오셨습니다. 파주 문산에 이수인 장군님 오셨고, 저 뒤에서 지금 예 해맑게 엄마 미소로 미소 짓고 있는 예 엘르뽀님, 엄청난 초미녀 미녀 팬분 엘르뽀님 뭐 하세요? 빨리 오세요. 아, 딱 타이밍 좋게 음식 나오면 그때 오겠다는 굳은 결심. <laughs> 예, 완전 무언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자기는 예, 입에 넣기만 하겠다는 굳은 결심으로 저기서 지긋하게 뭐 카메라 감독이세요?
좀 그런 얄밉죠,
왜 그걸 모르겠어? <laughs> 청주서부터 먹방데이 자고 있는 나를 깨워가며 먹방데이 하자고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귀찮게 하시는 우리 회장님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원래는 오늘 올 때 나만 창피할 수 없다 그래갖고 원래는 같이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그 미친 인간이 나한테 그 치마를 선물해 준 거 그거 입고 올라 그랬어요.
예.
같이 손잡고 다니려고 그랬어 내가.
<laughs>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예, 이게 여기가 해산물, 회들, 그리고 거기다가 랍스타 및 새우, 뭐 거기다가 이게 귀한 거야.
비주얼이죠.
이게 뭔지 돌멍게예요. 이게 돌멍게, 엄청나게 시원한 돌멍게, 완전 예.
돌멍게, 와우.
그 뒤에 옆에 돌멍게, 완전 비주얼 어마어마하죠 그냥. 그러니까 전체적인 모양은 약간 뭐랄까 배 한 척보다는 약간 새우 느낌, 그죠? 자, 운영자님 어서오세요.
어,
저 오늘 처음 만나는 운영자님 드디어 만났어요.
예.
예, 얼마 전에 통화하신 분 맞나 저랑?
그거 맞춰야 돼요, 맞춰야 돼. 예.
뭐를 맞춰요?
해산물 관련 퀴즈를 준비해 왔는데 맞추면 상품을 주신답니다. 야, 예.
예, 예. 나는야 완전 엄청난 지식의 사나이. 뭐든지 물어보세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PD 출신이랑 알고 싶은 사람 권스타입니다. 어서 어서 오세요. 예, 예. 문제 내주세요. 큐! 복어는 자체적으로 몸에 독을 생산한다.
<coughs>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생산. 제발, 제발.
제발.
그냥 운영자님 눈치껏 틀려도 맞다고 했어요.
아.
보고 먹고 이게 아무래도 힘들잖아.
네.
보고 예. 안타깝습니다. 오답입니다.
아! 저기.
내가 X할라 했는데 네가 먼저, 우리 회장님이 먼저 오라고 해갖고 내가 원래 X거든. 독을 생성하는 게 아니라 내장에 독이 있는 건데 이 사람들 독을 생성하는 게 아니라 원래 독이 있는, 으아 진짜.
근데 기회는 한 번뿐인가요?
예.
다시 한번, 예, 다시 한번, 그죠.
네. 오케이. 아, 그럼요.
우리나라에는 원래 예전부터 삼세판이라는 아주 중요한 속담이 있었죠. 그런 전통적인 룰을 무시할 거예요? 삼세판. 다시 부탁드릴게요.
가만히 있겠습니다.
근데 선물 받으려면은
맞춰야 되나 봐요.
몇 개 맞춰야 돼요? 몇 개 맞춰야 돼요? 선물로 예, 비주얼상, 진짜로 먹방 BJ들 중에서 가장 지금, 예, 비주얼 엄청나죠?
비주얼상이나 주십시오. 네, 비주얼상, 비주얼상. 실력이 크네요. 네.
비주얼, 거기다가 초미녀, 예, 게스트도 섭외했는데 왔을 때랑 말이 달라요.
개소리 집어쳐!
복어로 이행시를
아, 그거를.
호응이 좋으면 다시 한번 보고.
형 직업군에 맞춰서 주셨다. 와. 자, <laughs> 오!
잠깐만, 갑자기 나 이행시 이런 거 겁나 약하단 말이야. 복장 터주고 싶어? 아, 죄송해요. 아, 원래 내가 이런 거 좀 약해. 아, 개그맨이라고 뭐 이런 거 다 잘하는 줄 알아. 원래 이행시
우리 했습니다. 예.
<laughs> 잘 못해요. 진짜로 갑작스럽게 이행시. 그리고 옛날에는 트레이닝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전혀 할 일이 없잖아.
다음 기회에.
맨날 다음 기회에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큰일 나요. 왜 그러세요?
그러면 나갔다가 한 20분 있다 다시 오세요. 보고 다시 생각하고 있을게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아니, 저희 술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게 넌센스 퀴즈. 아, 겁나 약한데 넌센스. <laughs> 넌센스 알겠습니다. 넌센스. 센스가 너는 예.
기억력이 굉장히 안 좋은 해산물?
<laughs>
아니, 갑자기 OX로 가시다가 왜 넌센스?
OX요. OX에서 주관식으로, OX에서 주관식으로 하는 게 어딨어?
OX! 갑자기.
주관식, 예, 오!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저.
멍게!
비주얼, 예, 비주얼 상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비주얼상 부탁드립니다. 비주얼. 이 정도는 진짜 1등이다. 진짜 먹방데이 누가 이거를 이겨.
아, 그럼요.
진짜로. 완전 엄청난 비주얼. 여러분, 먹방데이입니다. 먹방데이. 먹방데이는 뭐야?
개똥이 _저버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영자형 고생해소. 방장 응징은 알아서 할게요.
그거 내렸죠? 제가 먹어 먹지 마.
150개 50분 동안 못 먹게 하신다고요? 50분 동안요? 50분 동안? 예, 50.
이거 먹어도 되죠?
예, 드세요.
그쵸, 저희도 먹어도 되죠.
예.
<laughs> 아, 미안해서 못 드리겠어. <laughs> 오늘은 좀 내려두셨어야죠.
내가 잔다 그랬지.
<laughs>
<laughs> 집구석에 자는 사람 깨워갖고 이럴라고 지금, 예?
먹지 말래요, 다들.
예.
뭐야, <clears throat> 아니, 민심이 왜 이리 안 좋아요, 진짜.
아니, 빅스민이 알고 있어요. 먹지 말라고 이 양반 완전.
하루 이틀이야? 민수 이런 게 하루 이틀이야? 이게 비주얼 좋은 거 준비하면 뭐하나. 바로 원래 그리고 어제부터 개똥이니 물들었어. 개똥이니 원래 이런 거 물들면 안 되는 분인데 진짜.
A few moments later.
예, 뭐 많이 드세요. 그래도 여러분들 앞에서 마음껏 맛있게 드셔주는 것도 그쵸.
예, 돌멍게 좀 먹겠습니다.
아, 돌멍게는 진짜로 엄청 시원한데 이게 그냥 멍게랑 또 향도 좀 달라요. 돌멍게가.
달아, 달아.
달아 좀 시원해 저게.
저기 소주 넣어서 먹으면.
여기 소주 넣어서 먹으면 진짜.
자, 운영자님 이제 갔으니까 식구 걸까요?
<laughs>
<laughs> 식구 걸고 예.
안 걸어야 영상이 남는답니다.
음.
아, 그래요? 아, 원래 이런 거는 그냥 그죠. 이렇게 콜라에다 먹고 이런 게 너무 아깝긴 하다. 그죠? 예, 그러면 어차피 저는 1시간 동안 못 먹으니까 9시까지 있다가 뭐 남기면 거기다 콜라를 <laughs> 다 먹는다고요?
술을 못 먹으니까 어떡합니까?
콜라를. 예, 아무튼 배가 엄청나게 고프긴 한데 뭐 식구 걸자고요?
아우.
안 돼요. 식구 걸면 안 돼요. 예.
9시까지는 안 돼. 이제 9시까지.
예, 뭐 영상이 안 남죠.
개똥이 _저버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예.
테스트 함 해볼게요. 떼띠가 약일까 독일까?
땡띠가 약일까? 땡띠가 뭐예요?
섹시?
섹시.
개똥이 _저버님이 별풍선 500개를 선물했습니다.
또!
아, 아. 손정석 리액션.
아, 이게 혼자 있을 때 모르겠는데 지금 엘르뻔이 완전 미모에 지금 연락처도 못 받았는데 엘르뻔이 앞에서 그러실 거예요? 진짜.
자, 자리 비워드리겠습니다.
보지마! 아, 보지 말라니까! 창피하게!
I need your love, I need no hesitation.
엘르님 사랑해요! 너밖에 없어! 나 받아줘, 내 사랑을 받아줘, 엘르님! 엘르님! 나랑 사귀자! 엘르님 나랑 사귀어! 나 완전 외로워! 엘르님! 하지마! 진짜 창피해! 줄 알고 띵띵띵띵 오로로 띵띵띵 오
네, 띵. 뭐지?
물 좀.
예. 오로로 예, 감사합니다. 아, 자, 아, 이거요?
그거 하나 드셔보세요. 앞에 접시. 이름 뭐죠?
이거 드셔, 이거. 얼른 드세요, 얼른. 좋아하시니까 드시고 좀 기운도 좀 내시고.
좋아하는 건 아닌데 또 낙지 먹으면 이 사람들 또 뭐라고 하려고 그거 먹으면 뭐하나 <laughs> 계속 낙지 먹으면 뭐하나 뭐 술 뜯어오면 돼 막 되게 비아냥거리는 쪽으로 지금 뭐라고 하실 거면서 진짜로.
<clears throat>
예. 돌멍게 좀 드세요. 예,
아,
예, 그러면 어쨌든 요즘에 그죠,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혈압약을 먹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최근에 혈압이 좀 잘 안 떨어져서 혈압약을 좀 높였어요. 그랬더니 의사가 부작용이 좀 있으실 건데, 아 부작용 여자친구 있어요? 그래서 아니요. 그럼 결혼하셨어요? 그래서 아니요. 아니 그럼 이거 드세요. 하면서 써주더라고.
네.
음.
그래서 일단 약을 받고 와서 잠깐 나가다가 근데 부작용이 뭐예요? 했더니 아 예, 발기부전이요. 그래서 진짜로 약 들고 이러고 있어 이러고. 근데 웃긴 건 아이 뭐 발기부전 뭐 그래도 담배 끊은 지도 꽤 됐고 발기부전 뭐 한참 팔팔했는데 뭐 아이 그거 뭐 바로바로 오겠어.
예.
이틀 만에 오더라고. 약효가 그렇게 잘 받아 내가. 혈압은 안 떨어지는데 부작용이 그대로야. 부작용 흡수가 완전 뭐 안 좋다는 것만 그냥 확 그냥. 그래서 그 고민 상담을 했더니 다들 내 거 뭐 사이즈 갖고 얘기하다가 나보고 콩벌레라고. 예.
회 드십니까?
예, 사람. 아니 나 이거 먹으면은 약간 이거
연어초밥쿠님이 별풍선 150개를 선물했습니다. 일바형 그만 먹어요.
예.
이게 맛있다 그러더라고 엘른님이.
진짜 맛있어요.
이게 그지 이게 24시간이 모자라. 예. 봤어! 봤어!
안 봤어.
나 봤어!
진짜 안 봤어.